할렐루야. 우리 새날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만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우리 우리를 영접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제가 예전에 한 선교사님을 이렇게 뵌 적이 있었습니다. 어, 많은 선교사님들이 같이 모여 있었던 자리였는데요. 그 선교사님만 유독 굉장히 힘들어 보여셨고 또 굉장히 지쳐 보이시는 그런 선교사님이셨습니다. 어, 시간이 조금 지나 알고 보니 그 선교사님은 그 그룹에서 가장 오래된 그 선교를 하셨던 분이셨는데요. 아, 그런데 그렇게 오랜 사역의 선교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열매가 그렇게 보이지 않았던 그 모습 가운데에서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셨던 것입니다. 아, 무슬림 선교를 하셨던, 어, 분이셨는데요. 무슬림들이 이렇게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같이 교제도 하고 이렇게 하-, 같이 생활을 하다가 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꼭, 어, 자신의 무슬림으로 돌아가는 그런 것들을 계속 경험하셨고 또 그런 경험 가운데에서 그런 낙심과 실망을 경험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그 공동체 가운데에 말씀하여 주셨고 위로하여 주셨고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텅 빈 광주리가 아니라 가득 풍성, 풍성히 찬 광주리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셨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에서 사람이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 이, 어, 공부하는 가운데에서 선교에서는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을 사람들 가운데에 있는 이렇게 견고한 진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각 부족이나 각 나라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이 견고한 진이 무너지지 아니하면은 그 복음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기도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시고 또 그 복음으로 세워주시는 그 모습을 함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참 기쁨이 가득 넘쳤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고대하던 디도를 만나게 되었고 디도가 가져온 그 소식 가운데에는 고린도 교인들이 이 바울을 영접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를 마음으로 영접하라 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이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영접하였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고 어, 바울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참 기뻐하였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바울을 영접하였다는 것은 바울을 영접할 뿐만 아니라 바울이 전한 그 복음도 영접하였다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이 도에 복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죽는 것은 또 십자가를 지는 것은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닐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인들과 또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어떤 모습이 있냐면은 고린도 어, 전서 우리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는 유대인들은 어, 표적을 구하고 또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어떤 기적과 능력들이 더 중요시 여겨지게 되고 세상적 학문 가운데에서도 더 지혜로운 것들을 찾기에 갈급한 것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바울은 죽어져야 된다, 십자가를 져야 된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죽지 아니하면은 살 수 없다. 이런 복음은 어떻게 보면은, 어, 꺼려지는 것이요, 어, 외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이요 주님의 생명이라 이렇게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도에, 이 복음에 여러분은 영접하고 계십니까? 이 도에 복종하고 계십니까? 사실 죽는다는 것, 또 십자가를 진다는 것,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예전에 함께 보았던 우리 예레미야서를 보면은 이 나라가 다 망해지고 다 깨어진 순간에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피난 행렬 가운데 사람들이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함께 있다는 것을 알고 그에게 찾아와 이야기를 합니다. 예레미야시여, 우리가 당신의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이 말한 것은 좋든지 아니 좋든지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고백을 합니다. 굉장히 좋은 믿음처럼 보이고 굉장히 그 믿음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열흘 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바벨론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면 너희를 보존하실 것이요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갑자기 얼굴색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서 예레미야를 거짓말하는 자라, 거짓 선지자라 이렇게 몰기 시작합니다. 결국 사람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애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 본성을 부인하는 이 자리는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어떻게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바로 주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이라 생각이 듭니다. 주님이 그들 마음 가운데에서 이것이 생명이라, 이것이 참된 길이라 라는 그 메시지를 듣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 교인은 바울을 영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여전히 밖으로는 다툼이고 안으로는 두려움뿐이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그가 죽지만 그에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도를 통하여서 그 생명을 날마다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이 이 도의 복종함을 통하여서 바울의 기쁨도 충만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도에, 이 그리스도의 진리에 함께 복종하여서 성령님이 주시는 그 음성 가운데에서 우리가 날마다 이 도의 복종함을 통하여서 참된 기쁨을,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승리하실 주님을 믿음으로 함께 바라봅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그 진리의 빛을 비춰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저희들 더 깨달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세상이 말하는 자랑에 우리의 마음을 치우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진리의 빛을 붙들고 우리는 죽지만 우리는 사라지지만 그 속에 생명이 솟아나는 그 진리의 말씀을 오늘도 붙들고 우리의 본성을 부인하며 오직 주님의 길을, 주님의 도를 쫓아갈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